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시청자 여러분. 아름다운 자연이 살아 숨쉬는 지금딱여기 바로 화천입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에 특별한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곳. 지금딱여기 강원도 화천으로 떠나봅니다. 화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명소. 천구백사십사 년에 생겨난 인공호수 파로호인데요.
공기도 좋고 이렇게 잔잔한 호수도 너무 예쁘고 산도 바람도 와, 다 완벽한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근데 이렇게 다 모여 계신데 어떻게 오셨어요?
친정엄마, 네. 동생, 내부.
네. 이 화천에서 또 파로호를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뭐 산세도 멋있고요. 네, 아우, 산세가 너무 좋네요, 여기. <laughs> 확 트여서 좋고.
음.
이제 지금은 이제 유람선 이제 탈 거고요.
아, 유람선 있나요?
네. 아, 네네. 여기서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그거 지금 계획하고 왔거든요.
오.
호수의 비경을 더욱 가까이에서 감상하고 싶다면 유람선 여행도 좋은데요.
우리 이제 화천에서부터 평화가 시작된다고 해서 이름도 평화누리호예요.
오.
평화의 댐도 있고 세계 평화의 종도 있고.
선착장에서 약 한 시간가량을 이동하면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세계 최대 규모의 벽화, 통일로 나가는 문도 만날 수 있습니다.
열 시에 출발하는 선박으로 목적지 왕복 두 시간 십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드디어 출발한 유람선. 팔 분 정도 물길을 따라가다 보면 파로호의 유일한 섬 다람쥐 섬이 나타나는데요.
이게 우리나라라고요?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곳에서 어느 사업가가 아, 성공을 위해서 돈을 벌려고 다람쥐를 저기에서 키웠어요.
네. 오.
여름에 장마 기간에 댐에서 물을 다 빼내니까 연육교가 되어서 그냥 다람쥐가 다 도망을 갔어요.
아, 그러면 지금은 다람쥐가 안 사는 거죠?
아마도 안 살 거예요.
아. 다람쥐 섬을 지나 아시아 최초의 수달 연구센터 비수구미까지 가는 유람선. 파로호의 멋진 풍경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됩니다.
파로호의 그 광경들이 싹 보여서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이 잔잔한 그 호수가 딱 비치면서 윤슬도 너무 예쁘고요.
그림 같아요.
둘러싸인 이 산맥들도 와, 정말 장관이에요.
파로호를 삼행시로 제일 잘 지은 분에게 이걸 특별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마토.
저 할게요.
네.
자기네들끼리 다 한다.
자, 파,
과연? 파도 파도 알고 싶은 파로.
로,
로. 와, 진짜 그림 같은 장관이에요.
오, 잘한다.
제 마음속에
오, 이거 작가가 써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하지?
네, 여기 여기 쓰세요.
어, 드디어 일반인 등판이다.
를 멋지게 삼행시를 지어보겠다. 그 첫 번째 파.
파란만장 인생을 거친 이 군생활 했던 곳입니다.
오.
로. 로 로타리를 지나고.
옛날에 군생활할 때 로타리를 지나서
호.
파라오에 있는 곳이 너무 아름다워서 다시 찾아왔습니다.
틀렸잖아.
세상에 화악산 흑토마토예요.
어?
올해 토마토 축제가 팔월달 일, 이, 삼 일 하니까 이거 드시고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온다 그러니까 옛날에 군대 사진을 이렇게 내다보면서 아 젊었을 때 아 여기 여기 그런 생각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까먹었죠.
아.
파로호의 멋진 풍경 덕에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이 쌓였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화천의 명소. 사계절 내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는 이곳은?
음.
파크 골프 치러 왔어요.
어, 네.
파크 골프요?
엄청 유행이더라.
화천은 파크 골프의 성지로 불리우는데요. 골프의 한 종류인 파크 골프는 골프채와 플라스틱 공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운동입니다.
골프는 열일곱 개의 채를 가지고 운동을 하지만 요거는 채 하나, 파크 골프 채 하나, 요 공 하나 하면은 운동이 끝나요.
음.
골프보다 코스가 짧고 비용이 저렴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파크 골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도 너무 함께하고 싶은데 지금 제가 모자도 없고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네. 아, 네. 네. 아, 예, 그러세요?
네.
장비는 여기서 대여를 해줍니다.
어, 진짜요?
그럼 저랑 같이 샵에 가셔서 이 저 클럽하고 공을 대여를 하시죠.
어?
들어가셔서 장비를 대여하도록 하시죠.
네.
자, 장비는 클럽은 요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다음에 공도 잘 보이는 색깔로 여름에 잔디가 푸르니까 이걸로 하시면 되겠고요.
현장에서 장비 대여가 가능해 초보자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데요.
파크 골프도 일반 골프처럼 기본적인 복장을 갖춰야 됩니다.
모자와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는 장갑은 필수. 자, 이제 골프장으로 나가볼까요?
파크 골프가 공이 이게 직경이 육 센티미터거든요.
네.
이게 클럽 페이스 높이도 육 센티미터예요. 이게 클럽 테이크백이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항상 그 잔디를 스치듯이 나갔다가 이렇게 일자로 갔다가 일자로 빼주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배운 대로 연습을 해보는데요.
백스윙 샷. 아, 너무 좋습니다.
오, 완전 정방향이에요.
프로 수준입니다.
연습 끝! 이제 실전 무대입니다.
어, 한 번밖에 안
여기가 이제 A 코스 오 번 홀인데요. 여기 파포입니다.
네.
백 미터고.
어.
동호인들이 강을 바라보면서 티샷을 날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장소예요. 여기. 그래서 굉장히 동호인들이 선호합니다. 이 코스를. 예.
너무 아름다워.
호강도 좋고 분수도 <laughs> 돌아가고 있고.
강사님부터 시범을 보이는데요. 단 한 번의 시도만에 공이 목표 지점 가까이 안착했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거의 다 갔는데요?
떨리는 가슴을 안고 예솔 씨도 첫 타에 도전해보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
그럴 수 있어요.
아이, 잘한다.
연습스윙.
몸 위치가 그대로 고정이 되게 돼요.
오.
힘차게 공이 굴러가더니 이내 멈춰버립니다. 목표 지점 가는 거리가 좀 있네요.
쉬운 게 아니구나. 아.
세 번, 네 번 계속 쳐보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은데요. 이번에는 과연?
나이스 샷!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다는 파크 골프, 그 매력이 궁금한데요.
파크골프 최상입니다.
어.
무조건 추천. 얼마든지 걸을 수 있고 집에서 있는 시간은 나와 있으니까 행복합니다.
파크골프 치러 화천으로 오세요.
오세요.
다음 목적지는 울창한 나무가 가득한 산인데요.
음, 아, 상쾌해. 와. 오! 헉, 여기 근데 이렇게 뭐가 좀 적혀 있네요. 음, 헉, 이건 뭐지?
산 곳곳에 자리 잡은 명패들.
안녕하세요. 저희 MBN 매일 아침에서 나왔는데요.
예.
어, 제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렇게 팻말이 있더라고요.
예.
이건 뭔가요?
요거는 이제 여기 약초에 대한 어, 설명판입니다.
아.
생김새도 이름도 신기한 약초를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이곳에 있는 약초의 종류도 어마어마하답니다.
요렇게 이제 한 백여 가지 정도를 요렇게 이제 예.
백여 가지요? 와.
산책로를 따라 가득 피어난 백여 가지의 약초들. 활용 방법도 다양한데요.
뭐 이 약초로 어떤 것도 좀 활용을 하시는 건가요?
예, 여기 재배하는 약초 가지고 저 아래 그 체험관에 내려가면 거기서 이제 족욕이라든지 뭐 자훈 이런 거를 체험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오, 진짜요?
자연의 기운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 옷부터 갈아입어 보는데요.
준비 완료.
양머리는 꼭 해야 되는 건가요?
여긴가요?
예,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머, 아니 여기 이상한 것들 있어요. 이게 뭐예요?
뭐야?
방 안에 놓인 의문의
어?
우와.
흙무더기. 산에서 느꼈던 푸릇한 약초의 기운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아. 이게 저건가 보다.
그런데 갑자기 자리를 옮긴 후
어, 어, 묻으려고.
연장을 들어올리는 척 두 손으로 삽을 꽉 움켜쥐고는
<laughs> 묻으려고.
이제 이 삽으로 다 묻어드릴 겁니다. 묻어드릴 겁니다.
<laughs>
정말 묻는 거였어요.
어. 어, 이렇게 해서.
자연이 선물하는 건강한 휴식, 편백나무 톱밥 사우나인데요.
톱밥이구나.
어, 톱밥 모래 아니고.
눕기만 하면 피로가 싹 가신답니다.
와.
어, 뜨거. 어, 사장님, 왜 이렇게 뜨거워요?
예, 요거는 이제 그 미생물 먹이 활동에서 얻어지는 열인데요.
우와.
오.
여기 한 대략 한 칠십 도 정도.
와.
칠십 도요?
네.
비는 거 아니야?
전기나 가스, 인공열의 도움 없이 편백나무 톱밥 속 효소가 자연 발효되면서 열을 발생시키는 건데요.
신기하다.
온도는 무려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까지 오른답니다.
오, 떨리는데요? 와, 와우. 오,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한 느낌이 되는구나.
이렇게 누우면 되는 거죠.
오. 잠이 오겠는데?
마치 모래찜질을 하듯 따스한 편백나무 톱밥을 온몸에 덮는데요.
오,
자연의 기운이
와.
어.
몸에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자연 원적외선이 이 안에서 이제 배출이 되거든요. 그게 이제 몸에 침투하면서 구석구석 이제 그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음.
오,
그래서 이제 몸에 쌓여있는 독소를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오. 아, 근데 약간 따뜻하면서 그냥 뭔가 두꺼운 되게 포근한 그런 이불을 덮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졸음이.
편백나무 톱밥을 덮자마자 깊은 수면에
잠들겠는데요?
그렇지. <laughs>
들어간 예솔 씨. 온몸에서 땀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나오래.
이제 나오셔도 됩니다.
어, 끝난 건가요?
예, 예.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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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와.
<laughs> 야, 근데 나올 땐 비주얼이 좀 그렇네요.
여기에서 이제 재료 들고 다 털으시면 됩니다.
아, 털어서.
아, 이렇게 털면 되나요? 와, 진짜 제가 땀이 원래 안 났거든요? 땀이 안 났었는데 지금 여기 땀 송글송글 맺힌 거 보이시죠?
음.
와, 수족냉증에 진짜 혈액순환도 안 됐던 제가 지금 온몸에 혈액순환이 되면서 머리도 너무 개운하고요. 와, 피로가 진짜 백 퍼센트 확 풀린 느낌이에요.
찜질로 몸을 재충전한 뒤 화천의 맛을 찾아 바쁘게 발걸음을 옮겨보는 예솔 씨. 화천에서 꼭 맛봐야 할 별미 중에 하나는 뜨거운 여름 잃어버린 입맛과 기력을 되찾아줄 보양식 어죽탕인데요.
어죽탕, 와. 어죽탕은 미꾸라지랑 또 다른가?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아유.
웰컴.
어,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와, 너무 멋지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 어죽탕이 유명하다고 해서 그래서 원기회복을 하러 왔습니다.
아, 제 음식이 원기 회복에 좀 도움이 되려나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너무 유명하던데요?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잘 끓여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어죽탕에 들어갈 생선을 깨끗이 씻어 준비하는데요.
멋쟁이시다.
오늘의 주재료는 잉어.
오.
바로 상류에서 잡힙니다.
어, 상류요?
예, 붕어하고 잉어하고 이렇게 섞었을 때가 있고, 어, 오늘은 잉어로 어죽탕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죽탕을 만들기 위해 먼저 솥에 손질한 잉어를 넣고 냉장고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사장님. 이게 바로 어죽탕 맛의 핵심이라는데요.
비밀 소스.
황기, 둥글레, 오가피, 갈근 뭐 이런 약재를 갖다가 액기스화한 겁니다. 비린내도 잡겠지만서도 은근한 맛의 베이스를 깔리게 되죠. 여기서 네 시간 끓이고 어, 맷돌 기계에 갈고 난 후에 완성되기까지 또 한 시간 정도 끓입니다.
음.
푹 삶은 잉어를 곱게 갈아 불순물을 걸러낸 육수, 마치 곰탕처럼 뽀얗고 진한데요.
우와.
여기에 고추장, 된장 등 각종 양념을 넣어 밑간을 한 뒤 뚝배기에 시래기와 각종 채소를 듬뿍 넣고 양념한 육수를 아낌없이 부어줍니다. 재료가 잘 우러나도록 한 번 더 보글보글 끓여내면 정성 가득 어죽탕 완성!
와, 아니 근데 향도 그렇고 너무 지금 군침이 돌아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산초하고 후추하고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네.
산초의 알싸함과 후추의 칼칼함이 더해지면 어죽탕의 풍미가 더욱 살아나는데요. 정말 보기만 해도 속이 든든해지죠.
우와.
생마늘 들어가면서 맛이 더 향긋해졌죠.
음! 와, 정말 그 마늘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아니, 그리고 저는 딱 이렇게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추어탕 같은 맛일까 생각을 했는데 음.
어, 그러니까요.
오랜 시간 우리셔서 그런지 약간 그 곰탕이라고 너무 깊은 맛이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음. 어, 어, 합니다.
진짜 깔끔하네.
여기에 밥 한 공기를 통째로 말면 어죽탕의 눅진하고 깊은 맛을 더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김치 한 점 얹어서
어우, 잘 드시네.
음.
어때요?
음. 음. 생선이나 뭐 붕어 뭐 이런 것도 들어갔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도 비린내가 뭐 잡내 같은 게 하나도 안 나요.
음.
두고두고 생각날 깊고 진한 화천의 맛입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즐길거리 가득한 화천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와주세요.
지금딱여기 보물 같은 여행지 강원도 화천이었습니다.